요번에 해볼 게임은 장미와 동백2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했었던 장미와 동백의 후속작 스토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오리면은 그때 제일 처음 패배했었던 그 차녀 아닌가? 그 망할 레이코년에게 당한 지도 벌써 1년이란 시간이 흘렀다. 그동안 나는 얼마나 많은 수모를 겪었던가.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면 정말 이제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심지어 레이코년은 우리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대모님의 힘까지 차지하고 말았으니 이제 우리 집안 사람들 중에서 그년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전혀 없는 셈이다. 어떻게 그런 천박한 년이 감히. 그래, 그 천박한 년. 그래봤자 레이코는 천박한 출신이 아니던가. 레이코가 날 이긴 건 순전히 운이 좋아서야. 나는 츠바키 코우지 가문의 순수혈통이라고. 무슨 일 있니, 사오리? 표정이 왜 그래? 머리 자르네요? 아, 사오리구나. 아, 아닌데 얘 이름 뭐지? 어쨌든 츠키코? 이게 둘째였던 것 같은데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 언니? 그 장미는 도대체 그 장미는 왜 달고 있는 거야? 날카롭던 우리 츠바키 코우지 가문의 긍지들을 전부 잊어버리기라도 한 거야? 아, 시즈카 맞아. 이름 시즈카. 이제 우리 가문의 대모님은 카멜리아가 아니라 레이코잖니. 너도 이제 다 큰 어른이잖니. 투정 그만하고 받아들이렴, 사오리. 아니, 언니야말로 정신 차려. 나는 츠바키 코우지 가문의 차녀 사오리야. 이 꼬라지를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어. 이 집은 내 거야. 우리 가문의 것이라고. 상스럽게 굴기는. 내가 그렇게 무례한 행동을 계속한다면 언니로서 동생이 널 혼내주는 수밖에 없어. 그럼 어디 한번 덤벼봐. 아, 이렇게 시작. <laughs> 집안 싸움을 하네 또. 자, 공격, 공격, 회피 한번, 반격, 회피. 두 번 해야 되네. 공격. 1스테이지의 그 status를 그대로 가는 것 같네. 얘는 딱 반격을 두 번 할 정도의 시간이 났었는데 요렇게 하네. 오케이, 좋아요. 공격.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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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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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처음에 조금 말리네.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연습이야. 촤! 아, 아야, <laughs> 촤! 촤! 한 번 더! 회피! 반격! 회피 한 번 더! 반격. 좋아요. 이제 감 다시 찾았어요. 예전에 그 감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촤! 회피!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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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촤! 한 번 더. 아, 자꾸 까먹네 이걸. 얘는 두 턴이라는 걸 까먹네 자꾸. 회피! <laughs> 회피, 예. 미안해 언니. 하지만 난 깨닫고야 말았어. 나는 예전 우리 가문의 부와 명예를 진심으로 원하고 갈망한다는 사실을 말이야. 머리 잘랐어요. 그래, 그래. 아무래도 사춘기가 온 모양이죠? 아, 미타구나. 사오리 양, 이 집의 가정부로서 제가 여러분들을 하루 종일 감시한다는 걸 잊은 겁니까? 우리 대모님을 모욕하는 아까 그 발언, 다시는 그런 소리 입 밖에 내지 마세요. 야, 요번에 좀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 예전에 이렇게 스파이더맨처럼 붙어 있었는데 이제는 두 발로만 이렇게 매달릴 수 있게 됐습니다. 대단합니다, 가정부.
하, 그래, 이젠 미타 너까지 대들겠다 이거지? 끼리끼리 논다더니 레이코가 오기 전에 우리가 너에게 준 은혜를 다 잊어버린 거야?
저는 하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이곳에선 가장 강한 여인만이 저에게 명령할 자격을 지니게 되죠.
자격이라고? 하, 너 같은 년이 가진 자격이라곤 나에게 뺨이나 가져다 댈 수 있는 자격뿐이겠지.
무례한!
그래, 분명 네가 강한 자의 말만 듣겠다고 했으니 이제부터 내 명령에 절대 복종하라고.
허, 내 무릎에 앉아서 놀던 게 엊그제였거늘 감히 저 같은 베테랑에게 덤비겠다 이 말인가요? 그럼 어디 한번 철부지 같은 철부지 계집애의 손맛 좀 볼까요?
라고 합니다. 좋아요. 이 사람은 회피 기간이 한 턴이었으니까 상대하기가 편할 거예요. 한 번 피하고 반격만 해주면은 다시 공격. 이 사람이 제일 쉬워. 회피를 한 번만 해도 되고 공격만 한 두 번 하고 회피 한 번 하고 공격 두 번 하고 반격 한 번 공격 두 번 회피 한 번 공격 두 번, 아니 반격 한 번 공격 두 번. 아이고 아이고. 회피 한 번. 아, 근데 피가 안 찬다. 촤. 회피 반격 공격 촤. 회피 반격 공격 공격. 회피 회피 공격 공격. 아하, 공격. 아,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어? 일단 끝났고요. 좋아요. 파치 미타, 다시는 그딴 식으로 날 대하지 마.
예, 확실히 강해지셨군요. 이제부터 당신의 말에 복종하겠습니다, 사오리 양.
어머니, 뭐야 또 거기 누구야?
뭐야? 가정부 견습생?
<laughs> 하나 새 캐릭터가 추가됐네요? 아, 미타의 딸이야. 가정부 견습생의 신분으로서 당신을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사오리 양. 도대체 누구야? 구석탱이에 숨어있지 말고 당장 나와.
후후, 제 딸입니다. 미성년자 딱지를 떼자마자 제 아래로 들어와서 가정부 훈련을 받고 있었죠. 말하자면 가정부 견습생이라고나 할까요? 맞아요. 전 당신이 말하는 천박한 견습생일 뿐입니다. 하지만 나름 츠바키코우지 명문가의 가정부이기도 하죠. 때문에 이 가문의 대모님인 레이코를 욕되게 하는 자 역시 용서할 수 없습니다. 비록 그 사람이 츠바키코우지 가문의 차녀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라고. 어우, 근데 어떻게 그 사람한테 이런 딸이 나왔죠? 어떻게 이랬지? 아버지 쪽의 유전자를 많이 물려받았나? 뭐야? 어? 쌍둥이 미타? 그리고 아, 딸 이름도 미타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사오리님에게 질문해보도록 하죠. 과연 당신이 레이코 대모님을 뛰어넘어서 이 집을 독차지할 수 있을까요? 쌍둥이 미타. 아니, 그 전에 과연 당신이 우리 둘을 이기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뭐야? 이건 반칙이잖아. 반칙이라뇨. 실망할 소리 마시오. 이건 반칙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하나의 시련입니다. 뭐야, 2대1이야?
아니, <laughs> 이게 뭐야? 아니 2대1이면 뭐 어떻게 싸우는 거야? 뭐야? 어우, 야, 이거 뭐야? 어우, 야, 이게 뭐야? 아니, 회피, 반격. 어이씨, 잘 안돼. 공격. 어이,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이거? 뭐야 이거? 회피? 반격. 뭐지, 쌍둥이라서 잘 안되는 건가? 회피? 반격? 이거 봐, 안돼 잘. 공격? 공격? 회피? 반격? 공격? 이거, 아, 뭐야 얘네가 지금 이게 얼굴이 정확히 어딘지가 안 맞는 것 같다. 아니, 이거 마우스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 궤도가 이렇게 갔을 때 만약에 여기 얼굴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여기가 타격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벗어나면은 이런 식으로 헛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를 잡아봤는데 한번 요렇게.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아. 여기가 아니고 뭐 이런 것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되나 본데. 아, 그러네? 미타 하다 히다리코 미기코네? 히다리 미기. 왼쪽 오른쪽? 어쨌든 어디를 때려야 될지가 문제네. 어디를. 가운데가 아니란 말이지. 여길 때려볼까? 아니면 이렇게 돌아가 볼까? 아, 이거 뭐야? 자, 어쨌든 다시 갑니다. 자, 다시 왔습니다. 가자. 일단 공격을, 아, 이거 뭐 어디야 저거. 회피 한번? 여긴가? 둘 중에 하나만 맞추면 되나? 여기로 해보자. 오른쪽. 아, 오른쪽이면 다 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씨, 잠깐만. 오른쪽. 오른쪽 얼굴. 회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이 아니고 둘 다 되는 건가? 아이씨. 아, 뭐야. 가끔 안 될 때도 있는 것 같고. 헷갈리네. 공격. 공격. 자, 저는 오른쪽으로 밀게요, 그냥. 오른쪽 얼굴로. 와, 저 <laughs> 방금 뭐야, 저거. 크리티컬 저거 이미지 뭐야, 저거. 아이씨. 이연타 크리 뭐야, 저거. 회피. 반격. 공격. 공격. 회피. 반격. 회피. 공격. 공격. 둘 다 같이 울고 있어. 반격. 됐다. 아, 좋습니다. 아, 3개 남았네.
흥, 싱거운 년들 같으니라고. 더러운 어린애 흙탕물 놀이는 이제 질렸어. 그럼 이제 슬슬 레이코 그년을. 정말 소란도 이런 소란이 없구나, 사오리. 엄마, 설마 레이코 년에게 가기 위해서는 엄마마저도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거 아니겠죠? 죄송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물러설 생각은 없어요. 그게 정말 우아한 방식이라면야 기꺼이 상대해드리겠어요. 엄마라고 봐주지 않을 테니 각오하세요. 호호호, 정말 용감하구나, 사오리. 그런데 미안하지만 난 네 상대가 아니란다. 이 애미는 너랑 따귀를 나누기엔 너무 늙었어. 하지만 나 대신에 너에게 완벽한 상대가 되어줄 여인을 한 명 알고 있지.
그간 더 늙었는데요.
혹시 네 어렸을 때 본 사촌 동생 기억나니? <laughs>
<laughs> 가문에 사촌 동생이 한 명 있었나 본데 무슨 <laughs> 사촌 동생이 아니고 괴물을 키우고 있었어요. 괴물을.
그러니까 하루히 가문의 히마와리 말이야. 그 히마와리가 어제 막 신학대학을 졸업했다지 뭐냐.
그르르르르. <laughs>
어머나 뭐야, 저 디지몬 사천왕같이 생긴 년은.
야, 거기다 신학대학을 나왔대요. 야, 카스미 히마와리. 머리도 분홍색이야. 아, 머리 작다 이거. 이 타점이 좀 많이 조그맣다. 아이씨, 놓쳤다. 머리가 조그매가지고 타점한테 이렇게 갖다 대는 게 조금 힘드네. 어씨, 어우. 그리고 회피 하나 날려도 안 맞네 얘는. 그래서 회피를 안 해도 공격을 넘어가네. 오케이. 그렇다는 거는 회피는 한 번만 하고 반격 한 번 한 다음에 저건 버리고 공격. 아하! 아, 왜 이렇게 세? 아이, 무슨 이거 뭐 고블린, 오크, 오거 막 그런 거 같아. 아, 이럴 수가. 아니, 이게 뭐야. 왜 괴물이 있냐고 집에. 다시 이 몬스터 카스가 히마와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머리가 조금해서 일단 타점이 거지 같고요. 회피 한번 하고 반격 한번 하고, 이거는 버려도 되고, 공격 두 번, 공격 세 번 한 다음에 회피 한번, 머리 기다리고 버리고 회피, 공격, 공격. 왜 이렇게 몸은 큰데 얼굴이 소두여가지고 때리기 힘들게 놨어. 공격, 공격. 자, 안정적으로 하겠습니다. 회피 한번 촤! 버리고 촤! 촤! 아, 어우씨. 아, 저 뭐 어떻게 막는 거야. <laughs> 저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보고 지금. 버리고 얼굴. 아하! 이 머리통이 조금 해가지고 마우스가 자주 빗나갑니다. 공격 2대2 공격. 아하, 안돼 안돼, 그러지. 아하, 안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언니야, 언니. 사촌 언니야. 아하. 야, 어렵다. 이게 보면은 일단 조그만 것도 있는데 타점이 볼 때 여기가 아니고 요렇게인 것 같아요. 얘는 요렇게. 그래서 좀 요렇게만 돼도 빗나가는 것 같아요. 아, 어렵다. 자, 다시 갑니다. 다시 왔습니다. 우리 홉고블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문의 몬스터 회피 한번, 반격 한번, 회피 한번, 공격 한번. 여기서 기다리자. 버티고 회피로 조금 밀어보자. 회피, 회피, 공격. 공격은 한 번만 하자. 왜냐면 공격 실패하면은 타점 빗나가면 반격당하잖아요. 그래서 공격을 한 번만 하든가 안 하든가 해서 조금 전술적으로 안정적으로 가겠습니다. 좋아요. 이거 버리고 공격 한 번만 기다리다가 회피로 조금 야비하게 그치만 확실하게. 좋아요. 이대로 갑니다. 이대로. 이거면 확실해요. 반격 기다리다가 버리고 공격 한번. 한 번만 욕심 부리지 말고 가만히 회피 한번, 카운터 기다리고 버리고 공격 한번. 좋아요. 이런 따귀 때리기 게임을 지금 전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어이가 없네. 아, 조금 빗나갔어요 방금. 어쨌든 저도 어이가 없지만 매우 재밌는 게임입니다. 자, 회피 한번, 반격 한번. 아, 오, 다행이다. 야, 살렸다. 다행이다. 이거 버리고 드디어 이제 초록색 침을 흘리고 있고요. 핀지 침인지. 공격 한번, 여기서 쉬어. 쉬고 회피 한번, 반격 한번, 버리고 공격 한번. 이거 버려. 버리고 회피 한번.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다 잡은 것 같아요. 공격 한번 때려. 아, 다행이다. 반격을 안 당해서 다행이다. 약간 욕심을 부렸는데, 자, 요렇게 <laughs> 끝났고요.
헉, 헉, 드디어 해냈다. 이제 내 앞길을 가로막을 년은 없어. 자, 레이코, 내 말 들려? 이제부터 난 널 부셔버리고 츠바키 코우지 가문의 대모님이 될 거야. 그러니까 그 예쁘장한 얼굴 빨리 내밀어. 남편은커녕 남자친구도 없으면서 대모가 되려 하다니 웃기지도 않는군요, 사오리. 다 닥쳐. 내가 되고 싶다면 되는 거야. 너야말로 나랑 두 번씩이나 결투를 하게 된 걸 영광으로 여기시지. 천박한 년. 그 천박한 능력으로 당신을 쓰러뜨렸다는 걸 벌써 잊어버린 겁니까, 사오리? 당신이 말하는 그 수준 낮은 태생의 여인한테 간단히 졌던 건 수치스럽지 않은가 보죠? 이제 그만 현실을 직시하세요, 사오리. 귀족인 당신은 천민인 나에게 졌어요. 그러니 부끄러운 줄이나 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그만! 약 올리는 건 거기까지다, 레이코. 이제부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솟아있는 그 망할 콧대를 내가 당장 꺾어주마.
천박한 그 언행 정말 하등하기 그지없군요. 미안하지만 이 저택은 내 남편이 물려준 마지막 유산이나 다름없어요, 사오리. 그러니 절대로 봐주는 일이 없을 겁니다. 그럼 어디 한번 덤벼보세요. 자, 최종 보스전입니다. 갑니다. 눈이 빨개. 야, 첫 번째 오, 이씨. 회피로만 갈까? 첫 번째 시리즈에, 야, 타점 어려운데? 주인공이었던 앤데, 잠깐만, 이거 공격 버리고 회피로 가고 반격만 하죠. 와, 야, 못 봐. 근데 피가 작아. 아, 이게, 야, 이렇게 가도 안 된다. 정확히 여긴가 봐, 얘는. 얘는 여긴 것 같은데 요렇게 스쳐가도 안 되네. 어려워요. 눈 쪽인가? 그런가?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인가 보다. 오케이. 자, 갑니다. 츠바키 코지 레이코. 요번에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잘 피합니다. 일단 이거는 공격 버리고 회피 위주로. 아, 웬일이야. 첫발. 되게 좋아. 잘 된다. 자, 이거 느낌 있어. 잘 되고 있어. 자, 회피 촤. 공격 버리고 회피 촤.
회피! 촤! 좋아요. 오, 이거 괜찮은데? 느낌 좋은데? 오케이, 좋아. 잘 된다. 이겨라. 이겨라. 좀만 더. 피도 4개나 있어. 조금만 더. 조금만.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이겨라. 고! 오케이. 오오오오. 오, 회피. 공격. 오케이. 좋아, 이대로만 가자. 자, 좋아. 안 돼! 내 2개. 아, 젠장. 회피. 반격. 아, 한 대. 제발. 이겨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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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아, 마우스. 어, 뭐야? 어? 어? 뭐야? 내가 이겼는데? 어? 뭐야, 이거 스토리인가? 그렇게 츠바키 코우지 가문의 두 번째 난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끝나버리고 말았다. 하지만 비록 레이코가 내 고개를 꺾었을지언정 굳센 나의 야망을 꺾진 못했으리라. 다시 일어나라 사오리. 굳세어라 사오리. 고된 싸움이 폭풍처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레이코 그녀의 얼굴에는 불편한 기색이 없었다. 아니, 오히려 그녀의 입가에서 옅은 미소를 봤다. 어쩌면 레이코는 자신의 능력에 대적할 수 있는 강한 도전자를 오랜 시간 동안 갈망해왔던 것은 아닐까. 아, 그래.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 이제 곧 젊음의 시대가 올 것이다. 분명 밝고 화창한 여름날이 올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오면 우리 츠바키 코우지 가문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밝게 빛날 것이다. 뭐야? 아, 이렇게 끝나냐? <laughs> 이거 뭐야? 아, 이렇게 끝나네. 이게 약간 복수의 칼날을 간다. 3편에서도 사오리가 주인공인가 보다. 그럼. 결국엔 이렇게 끝나네. 결국에는 다음 스토리를 위해서 못 이기고 끝나네요, 이게. 자, 이렇게 장미와 동백 2였습니다. 역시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쌍둥이들, 그리고 <laughs> 원래 어머니가 one에서는 굉장히 강했었는데 이제 늙어가지고 이게 1년 지난 시점이거든요. 1편에 1년 후인데 그 사이에 이렇게 늙으셔가지고 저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차녀 뭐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장미와 동백 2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나 제일 쉬움으로 한 게 아니었구나. 이게 두 칸째였네? 이걸 이렇게 했으면 훨씬 더 쉬웠을 텐데.